창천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오늘은 영상 하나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영상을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열어봐 열어봐 열 열 어바 어바 열어봐 열어봐 열 열 어바 어바 불어봐 불어봐 불 불 어바 어바 불어봐 불어봐 불 불 어바 어바 걸어봐 걸어봐 걸 걸 어바 어바 걸어봐 걸어봐 걸 걸 어바 어바 입어봐 입어봐 입 입 어바 어바 입어봐 입어봐 입 입 어바 어바 찍어봐 찍어봐 찍 찍 어바 어바 찍어봐 찍어봐 찍 찍 어바 어바 기대해 기대해 기 기대해 대해 기대해 기대해 기 기대해 대해 기대해 기대해 기 기대해 대해.
풍성한 여름 성경학교 기대!
오늘 함께 부를 찬양의 제목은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라는 찬양입니다. 이 찬양을 부를 때 가사를 생각하면서 함께 기쁜 마음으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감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결코 처음 밟는 길은 아니야. 수천 년 동안 온 땅 곳곳에서 주님 발을 든 적이 있으니 우리 걸어가는 이 길이 낯설고 두려워 보일지라도 삶의 무게를 뚫고 흘러들어오는 주님 부활의 생명을 봐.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조금 느리고 어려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 간격 붙잡고 손잡고 함께 가세. 우리 함께 손잡고 가세. 때론 더디고 힘겨울지라도 주님 부르신 그날을 향하여 손잡고 함께 가세.
손잡고 함께 가세.
손잡고 함께 가세.
마지막으로
손잡고 함께 가세.
오늘 기도는 지구왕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모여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길어지는 코로나로 인해 몸도 마음도 지친 요즘 신앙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영상으로 들어지는 예배에 집중력 잃지 않게 하시고 사모함으로 예배를 준비하게 해주시옵소서. 매일 무더운 날씨 속에 불평보다는 긍정적 마음으로 감사하며 하루하루 보내는 중고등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수련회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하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어려움 없이 준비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온라인으로 수련회가 진행되지만 기대하고 기도로 준비하는 중고등부 학생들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 한 주간 살아가는 힘을 얻길 원합니다. 예배 준비하는 손길 기억하여 주시옵고 전도사님을 통해 전해지는 말씀을 잘 기억하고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중고등부 친구들 샬롬! 네, 8월의 첫째 주 예배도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날이 너무 덥고 또 코로나 확진자도 너무 많이 나와서 걱정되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럴 때일수록 개인 건강관리와 개인 방역에 열심을 내셔서 이 시기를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름에 힘들게 공부하고 있는 고3 친구들 모두 파이팅입니다. 네, 우리 다가오고 있는 여름 수련회를 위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 손길들이 있는데요. 전도사님, 우리 선생님들의 그 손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네, 김예준 선생님이시죠. 우리 김예준 선생님 첫째 날 프로그램 영상을 맡으셔가지고 이렇게 나와서 주중에 열심히 촬영하고 계십니다. 네, 또 두 번째 사진은요. 네, 양송은 최진영 선생님이십니다. 우리 양송은 선생님과 최진영 선생님도 둘째 날 프로그램을 맡으셔서 이렇게 나오셔서 열심히 촬영해주고 가셨어요. 우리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 네, 이재현, 국지연 선생님이십니다. 우리 두 부부 선생님께서 퇴근하고 저녁에 교회에 나오셔서 열심히 촬영해주고 가셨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 모습 보면서 우리 기대하고 또 기도하며 우리 잘 기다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 건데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50장 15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전사님이 읽어볼 텐데요. 우리 친구들 눈을 번쩍 뜨고 또 마음을 살짝 연 다음에 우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친구들은 꿈꾸는 사람 요셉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본 적이 있나요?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50장은 요셉 인생에서 마지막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셉이 살아온 삶에 대해서 한번 짧게라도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의 인생을 한번 짧게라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요셉은 아브라함의 손자이고 또 이삭의 아들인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에요. 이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중 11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이 요셉이 어려서부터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을 보여주시고 그 꿈 속에서 이 요셉이 두드러지는 여러 가지 꿈들을 꾸게 되거든요. 또한 이 아버지가 야곱이 이 요셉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그러자 형들이 이 요셉을 질투하고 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올무에 빠뜨려서 마치 짐승에게 죽은 것처럼 위장하고 애굽의 노예 상인들에게 이 요셉을 팔아버렸습니다. 그렇게 애굽으로 끌려간 요셉은 애굽 왕의 친위대장, 즉 경호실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보디발의 종이 됩니다.
종의 자리에서도 요셉이 또 얼마나 잘하는지요. 하나님께서 또 그에게 은혜를 주시고 그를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이 보디발 가정의 모든 소유를 도맡아 관리하는 가정 총무가 되었는데요. 이 보디발의 아내가 이 요셉이 너무 영특하고 너무 멋있으니까 유혹을 했어요. 그런데 요셉이 이 유혹을 뿌리칩니다. 그러자 이 요셉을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아무래도 종의 신분이었던 요셉이었기 때문에 감옥에 갇히는 일이 그리 어렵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이 감옥에 갇힌 요셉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감옥에 함께 갇힌 자들에게 그 사람들의 꿈을 다 풀이해주기 시작합니다. 이 이야기가 흘러들어가서 애굽 왕의 기이한 꿈까지 이 요셉이 해석하게 되는데요. 이 일로 이 애굽의 총리가 요셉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애굽 왕이 이 요셉의 지혜와 현명함을 보고 바로 애굽의 총리로 삼은 것이죠. 이 요셉이 총리가 되었을 때 시간이 얼마 흐르고 이 저녁에 흉년과 기근이 들었습니다. 마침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이 살던 그 땅에도 바로 흉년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아버지와 형제들이 애굽에 지원을 요청하러 가게 됩니다. 그렇게 아버지와 형제들은 바로 요셉을 만나게 돼요. 당시 요셉이 총리로 있던 이 애굽, 이집트는 정말 강대국이었습니다. 메소포타미아 지방, 아프리카랑 경계선에 있었던 서남아시아 지역의 아주 최강대국이었어요. 친구들도 나일강 문명 들어봤죠? 세계 4대 문명이라고 불리는 바로 나일강 문명, 바로 이 이집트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나일강의 비옥한 삼각주를 중심으로 경제와 문명이 막 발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 애굽의 총리, 그런 애굽의 넘버2가 바로 요셉이 되었다는 겁니다. 외국인 노예였던 요셉이, 그리고 감옥에 갇혀있던 죄인의 신분이었던 요셉이 이제는 세계 최강 국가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요셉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막강한 군대를 이끌고 가서 지난 13년 동안 자신을 어려움과 고난에 빠뜨렸던 형들에게 복수해야 할까요? 더군다나 이제는 아버지까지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팔아버린 형제들만 남은 것이죠. 아마 형들도 두려움과 걱정에 휩싸였던 것 같아요. 오늘 15절과 16절 전반부를 전사님 세 번역으로 한번 읽어볼게요. 요셉의 형제들은 아버지를 여의고 나서 요셉이 자기들을 미워하여 그들에게서 당한 온갖 억울함을 안 갚음하면 어찌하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요셉에게 전가를 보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요셉이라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나를 모함에 빠뜨린 정도가 아니라 약 13년, 초등학교 6학년이 될 때까지, 태어나면서부터 초등학교 6학년이 될 때까지 그 긴 시간, 이 시간을 노예살이와 감옥에 갇혀 지내게 한 사람들이에요. 아무리 형제라지만 이거는 형제보다 못하다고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요셉이 어떻게 했을까요? 사실 이 창세기라는 이 첫 번째 성경의 장은요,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역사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이 역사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전도사님은 화해의 역사다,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역사를 화해하기도 하고요, 인간과 인간 사이가 화해되는 그런 역사들이 바로 창세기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창세기 50장은 바로 이 화해의 역사의 마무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곱의 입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화해의 역사와 계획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전사님 16절과 17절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남기신 유언이 있습니다. 아우님에게 전하라고 하시면서 너의 형들이 너에게 몹쓸 일을 저질렀지만 이제 이 아버지는 내가 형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기를 바란다 하셨습니다. 그러니 아우님은 우리 아버지께서 섬기신 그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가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이 말을 듣고서 울었다. 나에게 몹쓸 짓을 행한 이를 용서한다는 것, 그와 다시 화해한다는 것은 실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도 우리에게 강요하지는 않으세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이 화해와 용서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보복과 복수가 훨씬 더 강하게 그리고 더 나은 해결책처럼 보이기도 해요. 더 강한 힘과 능력으로 악한 사람을 응징하면 평화가 찾아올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때로는 용서하고 화해하는 것이 무엇인가 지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사실 용서와 화해야말로 가장 선하고 가장 아름다운 힘의 결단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는데요. 저는 로마서 12장 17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갈라디아서 6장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저는 누군가의 폭력, 악함, 잘못을 변호해주기 위해서 오늘의 설교를 준비한 것은 아닙니다. 강제적인 화해와 용서를 하라고 준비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용서해라, 무조건 화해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죠? 할 수 있거든, 할 수 있거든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 안에서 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런데 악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야, 쟤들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놈들이야. 어떻게 용서가 가능해? 저놈들은 악이야. 저놈들은 화해가 불가능해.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어려움과 불가능을 뛰어넘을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선입니다. 그것이 바로 누군가를 용서하고 화해하는 선의 힘입니다. 악의 관점에서 용서와 화해는 마치 패배, 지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기도 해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한 가지는 우리는 악을 악으로 이기는 사람들이 아니라 바로 오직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힘이고 또 능력이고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역사라는 것이죠. 18세기 영국의 정치 사상가였던 에드먼드 버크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악이 승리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은 선한 사람들의 침묵이다. 악이 승리하기 위해서는요, 선한 사람들의 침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침묵, 즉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혹은 당한 대로 갚아주는 그런 일방적인 방식, 그것으로 악을 잠재울 수는 없다는 거예요. 악은 악을 이길 수 없습니다. 악이 악을 이긴다는 거 너무 아이러니하죠. 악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선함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악은 절대 악을 이길 수 없어요. 그리고 이 선함, 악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선함은 바로, 그리고 이 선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바로 화해와 용서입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 전사님 우리 친구들이 화해와 용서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실 우리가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셨고 우리와 화해하셨습니다. 그것이 주님의 무능함 때문이었을까요? 도리어 주님은 선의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악한 마음으로 주님의 역사를 바라보게 되면 주님은 진 것 같습니다. 주님은 힘이 없기 때문에 화해하신 것 같고 용서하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누가 진정한 승리자인지 말이죠. 주님을 따라 사는 사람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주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화해의 역사에 이 몸을 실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우리의 노력과 인내 앞에서 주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리고 수많은 생명을 살려내시지요. 우리 모두가 악의 역사를 뒤집고 선의 역사에 동참하는 선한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악을 선으로 이기신 주님, 당신의 역사에 우리도 참여하게 하여 주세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세요. 용서와 화해로 세상을 선하게 바꾸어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되 악을 옹호하는 자가 아니라 정의와 선의 편에 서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로 먼저 용서하시고 우리로 먼저 화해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너무 잘 드렸습니다. 전도사님이 다음 주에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학교 키트를 발송할 거예요. 성경학교 키트 안에 가정통신문이 있는데 이 가정통신문과 도착한 물품들이 잘 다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없는 사람들은 전도사님에게 연락 주시면 전도사님이 빨리 챙겨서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멋있게 또 화해와 용서의 역사를 이루어가며 살다가 우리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알겠죠? 다음 주에는 수련회로 만나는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 마음도 잘 준비하고 몸도 잘 준비해서 우리 수련회에 꼭 참석해서 만나는 걸로 합시다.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